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남뉴스 윤혜림입니다. 진주시의회 공무직 채용비리 행정사무조사 특위 구성안이 또다시 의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진주시의회는 지난 십육 일 제이백이십사 회 임시회 일 차 본회의에 부의된 특위 구성안에 대해 제안 설명 없이 바로 표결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이후 전자식 기명투표로 진행된 표결에서 특위 구성안은 찬성 열 표, 반대 열한 표가 나와 의결 정족수인 과반수를 넘지 못해 부결됐습니다. 이날 본회의 개최에 앞서 진보 성향의 지역 시민단체인 진주시민행동은 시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통해 진주시의회의 공무직 행정조사 특위 구성안 통과를 강력히 주장했습니다. 한편 진주시 공무직 채용 의혹과 관련해 지난달 십 일부터 행정안전부 감사가 진행 중이며, 지난 칠 일 정의당이 창원지검 진주지청에 최근 오 년 동안 공무직 채용 관련 청탁과 금품수수 여부 등에 대해 고발장을 제출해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또한 진보당 류재수 의원은 지난 십사 일부터 십육 일까지 단식 농성에 들어갔으며, 진주시민행동 역시 조사 특위 통과를 위해 일 인 시위를 이어가는 등 채용비리 의혹 조사 특위를 반드시 구성해야 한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